회사 주차장에서 보안과장이 오토바이를 발로 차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세상 물정을 모르네? 담배 좀 가져오라니까 한 보루는 사와야지.
전기 한번 충전하는데 한 보루라니요?
아, 됐고 도둑으로 신고하기 전에 십만 원 송금해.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사장님 오셨네요. 여기 전기 도둑 하나 잡았어요.
도둑이라뇨? 배달하다가 마침 배터리가 떨어졌는데 이분이 담배 사다 주면 충전시켜준다고 했어요.
뭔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어?
배터리 방전돼서 충전 좀 하려는데 담배 사달라고 한 거야? 이런 개자식을 봤나? 나이 드신 분이 힘들게 배달일하고 계시는데 담배 심부름을 시켜? 한 보루? 야, 이 정신 나간 새끼야. 한 보루면 얼마야? 하루 일당 아니야? 너 부모님 안 계셔? 여기가 어디라고 갑질을 처하고 있어? 이거 완전 인간 말종이네. 내가 오면서 오토바이 발로 차는 것도 봤어. 이거 어떻게 보상할 거야?
어우, 똥차 한번 찬 거 가지고.
뭐 똥차? 이분은 이걸로 가족도 부양하고 하실 텐데 그딴 식으로 밖에 말 못해. 빨리 고개 숙여 사과해.
사장님, 어떻게 배달 찌끄러기한테 고개를 숙입니까? 저도 체면이 있죠.
찌끄레기? 다시 한번 말해봐. 또 해보라고. 직업에는 귀천이 없어. 너처럼 인성이 쓰레기인 놈들이 하대받는 거지. 빨리 제대로 사과해.
죄송해요.
태도 참 싸가지 없네. 내가 이미 기회를 줬어. 너 같은 인간은 여기서 일할 자격 없어. 하는 짓거리 보니까 앞으로 우리 회사를 아주 쓰레기장으로 만들 인간이야. 너는 지금 당장 인사팀 가서 사직서 내고 남은 거 정산받고 꺼져.
성인군자 답셨네. 제가 이 회사에 몇 년을 헌신했는데 나가라니요?
헌신은 무슨 개뿔 헌신이야. 넌 근본이 안 돼 있어. 보기 싫으니까 빨리 꺼져.
사장님, 여기서 충전하는데 이 담배라도 받아주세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저희 회사 관리상의 문제니까 제 책임입니다. 앞으로 이쪽을 지나시다가 전기는 마음껏 충전하시고 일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저를 찾으시면 돼요.
사장님 고마워요. 가겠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약자를 보호하고 부당함에 맞서는 사람입니다. 모든 노동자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시원한 결말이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